빗물에 쓸린 토사와 돌덩이들이 다세대 주택을 덮쳤습니다. 1층 외벽은 부서지고 창문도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 집 안으로까지 흙이 밀려들어와 세탁기와 집기류도 엉망이 됐습니다. 하룻밤 사이 160mm가 넘는 집중호우에 완성되지 않은 20m 길이의 축대가 무너져 생긴 사고입니다.
우당탕해서 나 저기 지진나는 줄 알았었어요. 그래서 문을 열고 보니까 이게 여기 작살나버렸어요.
대전 식장산 등산로 데크에는 커다란 돌이 굴러떨어져 등산이 통제됐고, 금산에서도 단독주택 옆 비탈면에서 토사가 쏟아지며 집 안으로 밀려들어왔습니다. 이틀 동안 대전과 충남에 200mm에 이르는 폭우가 누적되면서 지반이 약해진 탓입니다.
사람 키보다 더 큰 축대더라도 이 벽 일부에 금이 가 있거나 부서져 있으면 집중호우 시 붕괴 위험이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.
또다시 장맛비가 오거나 곧 태풍이 찾아올 경우 큰 산사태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큽니다.
산지 경사면에서 갑자기 물이 샘솟거나 바람이 불지 않는데도 나무가 흔들리고 계곡물에 흙탕물이 밀려올 경우 산사태 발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
장마철 집중호우나 기습폭우에 피해를 입지 않도록 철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. KBS뉴스 백상현입니다.